죽음의 회오리!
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.
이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.
영원히 기억할 거야.
이 못된 무법자들 한 방에 보내주마!
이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.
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.
푸른 약속 영원히 못된 무법자들 한 방에 보내주마!
기억할 거야.
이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.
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.
죽음의 회오리!
푸른 약속 영원히 못된 무법자들 한 방에 보내주마!
기억할 거야.
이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.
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.
회오리!
푸른 약속 영원히
기억할 거야.
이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
못된 무법자들 한 방에 보내주마!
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.
말이야.
죽음의 회오리!
푸른 약속 영원히 기억할 거야.
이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.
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.
못된 무법자들 한 방에 보내주마!
실패한 녀석은 악령의 간식으로 던져줄 거야. 각오는 됐겠지?